육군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포천 Rodriguez 근접전투 교장에서 실시했다는 연합 도시지역작전 훈련은 군사적 시각에서 의문이 많은 훈련입니다. 훈련이 실시된 직후에 사진만 공개가 되어 상황을 파악하기 어려웠으나 주한미군 제백사십이 군사경찰 중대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공개한 훈련 영상을 통해 훈련에 참가했던 육군부대와 군사경찰의 성격의 비합리성 등이 확인이 되는 등 이해하기 어려운 의문이 식별이 됩니다. 우선 국방일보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공개를 한 내용에 따르면 훈련의 목적은 한반도의 상황에 맞게 전시 도시지역 작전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해 한미 도시지역 작전 전술행동 노하우를 공유하고 팀 단위 근접전투 훈련을 통해 팀워크를 배양하며, 어, 즉각조치 사격 및 건물 수색 등 도시지역 작전 능력 구비에 초점을 맞추어졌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 어, 제기가 되는 의문, 첫 번째 의문은 훈련에 참가한 한국 육군에 관련 사항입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확인이 되고 국방일보가 공개한 훈련 참가 부대는 육군본부 군사경찰실, 육군 이 군단과 오 군단, 아, 제삼 보병사단과 제오 보병사단 예하의 군사경찰 특수임무부대입니다. 여기서 발생을 하는 의문은 육군 제이 군단 오 군단과 삼 사단과 오 보병사단입니다. 국방일보는 분명히 한반도의 상황에 맞게 전시, 도시지역 작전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해 훈련을 실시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군단 오 군단과 어, 삼과 오 보병사단은 최전방인 휴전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민간인 통제선 북쪽 최전방에 배치가 되어 있는 삼 사단과 오 보병사단의 현 주둔지와 유사시 작전 지역이 도시지역 작전 환경이라는 것이 과연 말이 되는가라는 의문이 발생을 합니다. 국방일보의 보도와 같이 훈련 목적에 부합하려면 제이 작전사령부 예하의 향토사단이거나 경기도 일원에 배치되어 있는 전투사단이 도시지역 작전 환경에 맞는 훈련을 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의문은 훈련에 참가한 주한미군 군사경찰 중대 관련 사항입니다. 국방일보와 주한미군 게시물에는 미 팔 군 제십구 원정지원사령부 예하의 제구십사 경찰대대, 군사경찰대대 예하 백사십이 군사경찰 중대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구십사 군사경찰대대 예하에는 네 개의 중대가 있는데 이 중에 동두천 캠프 케이씨에는 제오십오 군사경찰 중대, 대구와 왜관에는 캠프 캐롤, 캠프 워커, 캠프 헨리 등 백팔십팔 군사경찰 중대, 평택 캠프 험프리스의 제백사십이 군사경찰 중대와 제오백오십칠 군사경찰 중대가 주둔을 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실시한 제백사십이 군사경찰 중대는 과거 용산에 있다가 평택으로 이동 배치된 부대입니다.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면 훈련에 참가한 육군 이 군단, 오 군단은 그 다음에 보병 제삼 사단과 오 사단의 군사경찰 특임대와 훈련은 위치상으로 보았을 때 동두천 캠프 케이씨에 있는 제오십오 군사경찰 중대가 해야 합리적입니다. 만약 평택에 있는 백사십이 군사경찰 중대가 훈련을 반드시 해야 돼야만 하는 주체라면 어, 인근에 있는 제오십일 보병사단 또는 제백육십구 보병여단이어야 하고, 지역을 아무리 확대한다고 하더라도 어, 보병 오십이 사단이나 삼십이 사단, 삼십칠 사단 정도가 돼야 어, 합리적입니다. 휴전선에 배치되어 있는 육군 부대 군사경찰과 평택에 주둔을 하는 주한미 육군 군사경찰이 대테러 연합작전 훈련을 한다는 것이 과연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상당히 부조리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육군의 그 훈련 참가를 했는 군사경찰 부대에 관한 의문입니다. 국방일보는 이 군단, 오 군단, 삼 사단, 오 사단 소속의 군사경찰 특임대 에스디티라고 부릅니다. 그 Special Duty, Duty Team이라고 하는데 이 에스디티가 훈련에 실시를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도 삼 사단과 오 사단 마크가 식별이 되고 에스디티 마크도 식별이 됩니다. 그러나 군사경찰 그 특임대 에스디티는 그 대테러 작전에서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초동조치 임무를 수행을 하는 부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인 경호나 무장 탈영병의 체포, 일반 재난구조 임무를 수행을 하는데, 아, 여기서 언급을 하는 요인 경호는 국가급 요인이 아니고 각 단위 부대가 주둔을 하는 주둔지와 작전 지역 내에 있는 요인을 의미를 합니다.
어, 따라서 그 전문 부사관 위주로 편성이 되어 있는 특수전 여단의 특임대나 칠공칠 특임단 같은 부대와는 달리 육해공 해병대의 사단급 제대나 또는 군사경찰의 수사를 하는 수사단에서 징집된 현역병을 주 전투원으로 이 편성을 해서 구성을 하는 부대이기 때문에 임무 수행 능력에 명백한 한계가 존재를 하고 특수부대라고 부르기에는 아, 이 작전 전투 역량이 조금 떨어지는 부대입니다. 이 세 가지 의문을 종합을 해보면 우선 평택에 주둔을 하는 주한미군 제백사십이 군사경찰 중대가 최전방 중부전선인 철원에 주둔을 하는 제삼 보병사단, 연천에 주둔을 하는 제오 보병사단과 전시 도시지역 작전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해서 훈련했다는 이 말 자체가 굉장히 불합리하고 부조리합니다. 앞뒤가 맞지가 않는, 않는 것입니다. 도시지역 작전 훈련이라고 하면서 시가지 전투 교장이 아닌 근접 전투 교장에서 훈련을 실시한 그 자체도 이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 도시지역 작전, 즉 시가지 전투 훈련에서 대테러 초동 조치를 하는 임무, 그 다음에 작전지역 내에 요인을 경호하는 임무, 무장 탈영병을 체포하는 임무, 일반 재난구조 임무를 수행을 하는 군사경찰 특임대를 투입을 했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뭐 말이 안 될 것까지는 없지만 굉장히 불합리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상황을 이제 좀 해석을 좀 해보면 육군본부 군사경찰실이 주관한 이 훈련은 진짜 훈련의 목적을 밝히기가, 밝히기가 어려워서 이것저것 말을 가져다가 붙이다가 보니까 국방일보가 보도한 내용이 의문투성이의 이상한 기사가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전술에서 제기한 세 개의 의문의 게, 결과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보도의 내용에 대한 결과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훈련 영상과 훈련 참가 부대는 모두 사실이므로 공개된 내용을 어, 재조합을 하여 추론을 한다면 국방부가 공개를 한 어, 전시 도시지역 작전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문구에 북한에서라는 부사구가 누락된 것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즉, 국방부가 공개한 이 문장을 다시 엮어서 다시 재조합을 하면 전시 북한에서 도시지역 작전 환경에서 발생을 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한 훈련이다 라고 수정을 한다면 최전방에 있는 육군 이 군단과 오 군단, 그 다음에 삼 사단과 오 보병사단 소속의 군사경찰 특임대가 주한미군 제백사십이 군사경찰 중대와 함께 시가지 전투와 근접전투 훈련을 실시한 것은 의문스러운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선명하게 이 훈련의 목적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본질을 명확하게 밝히기가 부담스럽다고 정치적으로, 어, 이 수사적으로 표현을 하고 핵심 단어나 어떠한 그 문장의 구를 의도적으로 누락을 한다면 엉뚱한 내용이 되어서 오해를 불러일으키므로 차라리 발표하지 않음만 못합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